순금으로 속죄소를 만들되 길이는 두 규빗 반, 너비는 한 규빗, 규빗 반이 되게 하고 금으로 그룹 둘을 속죄소 두 끝에 쳐서 만들되 한 그룹은 이 끝에 두 또 한 그룹은 저 끝에 그 속죄소 두 끝에 속죄소와 한 등이로 연결할지며 그룹들은 그 날개를 높이 펴서 그 날개로 속죄소를 덮으며 그 얼굴을 서로 대하여 속죄소를 향하게 하고 속죄소를 궤 위에 얹고 내가 네게 줄 증거판을 궤 속에 넣으라. 거기서 내가 너와 만나고 속죄소 위 곧 증거궤 위에 있는 두 그룹 사이에서 내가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네게 명령할 모든 일을 네게 이르리라. 아멘. 기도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속죄소 증거궤 하나님의 언약궤에 대해서 말씀하신 출애굽기 이십오 장의 말씀을 통해서 은혜 받게 하시고 하나님 저희들의 마음이 저희들이 늘 우리의 마음속에 예수 그리스도를 모셔드리며 성령님과 함께 저희들이 주님의 사업에 전심전력할 수 있도록 주님 저희들 사명 잘 감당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자, 하나님께서 모세가 시내산, 자, 일월 십오일, 니산월 십사일 유월절이죠. 출애굽할 때 에, 누룩을 넣지 않는 지, 어, 병, 어, 떡을 먹고 쓴 나무를 먹고 어, 문설주에 피를 발라서 에, 이 애굽의 장자들은 다 죽었는데 이스라엘의 에, 장자들 큰 제일 어, 첫 새끼들은 죽지 않았어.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일월 십사일 유월절을 지내고 십오일 날 출애굽을 해서 어, 이제 거기 <clears throat> 한 달 반 만에 삼월 일일 날에 시내 광야에 이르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시내 광야에 이르니 하나님께서 모세를 시내산에 불러 올렸죠. 불러 올려서 다른 사람들은 시내산에 올라오지 말게 하고 어, 모세에게 이렇게 에, <clears throat> 어, 처음에는 하나님과 언약을 맺게 하려고 하나님이 우리의 하나님이 되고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되고 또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언약을 하고 또다시 시내산에 올라가서 어, 계속 시내산에 오르락 내리락 하면서 이제 하나님의 십계명 돌비를 받고 또 하나님께서 이제 성막을, 성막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설계도를 주시는 거예요. 그 중에 속죄소, 증거궤를 어, 조각목으로 궤를 짜라. 궤를 옛날에 쌀, 쌀궤 이런 거를 에, 다 나무로 했죠. 그 조각목으로 궤를 짜되 길이는 두 규빗 반, 한 규빗이 사십오 점 육 센티미터죠. 그래서 어, 손가락 끝에서 발꿈치까지, 예, 이 한 규빗인데 발꿈치에서 손가락 끝까지 사십육 점, 사십오 점 육 센티미터, 두 규빗 반, 한 오십 센티미터 잡고요, 그죠? 오십 센티미터, 오십 센티미터 하면 백 센티미터, 일 미터죠. 일 미터, 에, 두 규빗 반이니까 일 미터 한 이십오 센티미터. 아, 그렇게 너비는 한 규빗 반, 한 규빗 반 하면 오십 센티미터에서 한 칠십 센티미터 가까이, 가까이. 이제 그러니까, 예, 그렇게 해서 조각목으로 궤를 짜서 높이는 한 규빗 반, 한 규빗 반, 오십 센티미터, 한 칠십 센티미터. 그렇게 해서 아주 큰 것은 아니죠. 아, 조그만하게 짜는데 이, 이 증거궤를 제일 먼저 한국에서 만드신 분이 바로 그 강문호 목사님이세요. 그래서 어, 금은, 금으로 이렇게 만들고 해서 한 삼백만 원 가까이 들여서 이렇게, 에, 이 처음에 증거궤를 만드셨다고 합니다. 이 언약궤 이 안에 뭐가 들어가죠? 에, 이십일 절에 속죄소를 궤 위에 얹고 내가 네게 줄 증거판을 궤 속에 넣으라. 십계명 돌비죠. 십계명 돌비. 십계명 돌비 넣고 증거궤 안에 뭐가 들어갑니까? 만나 항아리, 십계명 돌비, 아론의 싹난 지팡이, 이렇게 세 가지가 들어가는데 그 위에 예, 천사를, 천사가 이렇게 날개를 이렇게 그 증거궤를 최대한 두 끝을 쳐서 십팔 절 금으로 그룹 둘을 속죄소 두 끝에 쳐서 만들되 한 그룹은 이 끝에 또 한 그룹은 저 끝에 그 속죄소 두 끝에 속죄소와 한 덩이로 연결할지. 자, 날개를 높이 펴서 이십 절 그룹들은 천사들입니다. 천사 두, 두 천사가 서로 마주보면서 날개를 높이 펴서 그 날개로 속죄소를 덮으며 그 얼굴을 서로 대하여 속죄소를 향하게 하고 해서 이, 이 하나님의 언약궤를 그 위에 모두 금으로 만든, 금으로.
자, 삼백 얼마 어, 만드는 그거는 가짜죠. 그죠? 금색을 입힌 거죠. 그, 그렇게 했는데 실제 에, 강문호 목사님께서 이렇게 그 증거궤 이거를 어, 그 돈으로 환산 금으로 순금으로 할 때에 육백억이던데, 육백억. 그래서 지금 어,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 전 우주의 중심을 이스라엘로, 이스라엘의 중심을 예루살렘으로, 예루살렘의 중심을 이 예, 성막에, 성막의 중심을 이 언약궤가 있는 지성소, 지성소의 중심이 어디예요? 이 두 그룹 사이에서 이십이 절, 거기서 내가 너와 만나고 속죄소 위 곧 증거궤 위에 있는 두 그룹 사이에서 내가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네게 명령할 모든 일을 네게 이르리라. 자, 모세는 모세는 대제사장이 아니었지만 이 속죄소에 그냥 막 들어가는 거예요. 자, 대제사장이 아닌 사람이 이 어, 지성소에 들어가면 어때요? 죄가 있으면 하나님이 죽여버립니다. 근데 모세는 이, 이, 이 지성소에 하나님이 부를 때는 언제든지 들어가서 하나님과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거죠. 이스라엘 백성에게 이르는 하나님의 명령을 받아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전달하고 그렇게 이스라엘의 지도자로 하나님이 모세를 사용하셨다는 것입니다. 자, 모세가 그 사십 년 동안 왕궁에 있다가 또 미디안 광야에서 또 사십 년, 팔십 세에 하나님 호렙산 광야에서 호렙산 떨기나무에서 하나님 나타나시면서 그 팔십 세 이후가 모세가 아주 중요하죠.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하면서 쓰임받고 마지막 느보산에서 모세는 하나님께 부름을 받죠. 백이십 세에 눈이 흐려지지 않은 상태로. 그래서 여러분들 내가 지금 나이가 육십인데 칠십인데 팔십인데 여러분들 나이는 숫자에 불과합니다. 여러분의 영성이 아직까지 어린 삼십 대나 이십 대나 여러분들의 손자나 그 영성보다 아주 여러분의 영성이 뛰어나기 때문에 하나님한테 쓰임 받으셔야 됩니다. 자녀들에게 복음을 더 강력하게, 예수 외에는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얻을 수 없다. 오직 예수, Only Jesus를 자녀들에게 가르치며 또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을 출애굽에서 인도해낸 이 하나님이 우리 대한민국의 하나님이 되신가, 자녀들을 이제 주의 종으로 만들고 목사로 만들고 목사님 자녀들 되도록 주의 종이 되어서 하나님께 충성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해서 정말 대를 이어서 하나님 아버지가 목회자면 어머니가 목사님이면 어때요? 자녀들도 신학을 해서 어, 주의 일에 주님의 사명에 감당하시는 축복의 백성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그래서 내 나이가 어, 얼만데 얼만데 하시지 마시고 앞으로 더 신학생을 전도하고 또 믿지 않은 영혼들을 전도하면서 또 하나님의 사업에 하나님의 복음 사업에 전심전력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세계의 중심을 이 예루살렘의 이 성막의 이, 이 속죄소, 이, 이 언약궤가 있는 증거궤나 언약궤 같은 말이죠. 이 언약궤가 있는 이 지성소를 전 세계의 중심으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성전을, 성막을, 구약에는 성막이고 신약에는 우리 지금은 교회죠. 엄청나게 이렇게 귀하게 여겼, 여겼다는 것입니다. 지금 언약궤가 어디 있습니까? 대형 박물관에 가면 예, 너무너무 보물들이 많아서 지구 전체를 줘도 대형 박물관하고 바꾸지 않는다, 이런 글귀가 있대요. 그러나 이, 이 언약궤가 지금 대형 박물관에 있다. 또 청소하는 사람이 대형 박물관에 언약궤가 있는 걸 봤다, 이런 또 이야기가 돈대요. 그런데 언약궤가 어디 있나 연구하는 사람들도 뭐 있고 하는데 여러분은 언약궤가 어디 있는지 한번 맞춰보세요. 자, 그리고 로마에 있다. 로마가 이제 디도 장군의 에이디 칠십 년 칠월 구일에 하나님 예수님께서 돌 하나도 돌이 남지 않고 다 해파되리라 그랬잖아요. 그죠? 예루살렘 성전이. 그래서 나중에 그 속에 못들이 다 금으로 만들어져 있었거든요. 그래서 그 금을 빼낸다고 로마 군인들이 봇돌 하나 부셔 떨어서 막 가루로 빻는 거예요. 그 속에 있는 못을, 금못을 꺼내기 위해서. 그래서 성전의 벽들이 다 부서져 가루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의 예언처럼 돌 하나도 돌 위에 남지 않고 해파되리라 하신 그 예수님의 예언처럼 해파돼서 이 언약궤가 다 금으로 되어 있잖아요. 금으로. 그래서 이 언약궤가 저, 어, 바티칸 그 박물관에, 바티칸 시티 박물관에 거기 있다. 거기는 또 어떤, 어떤 말이냐면 우리 바티칸 시티에 거기에 보물들이 있는데 우리는 이 지구와 대형 박물관하고도 바꾸지 않는다. 이 여기 보물이기 때문에. 그래서 바티칸 그 박물관에 이 언약궤가 있다. 이렇게 또 어, 추정하는 사람이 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 거기에 있는 보물들은 공개를 안 하죠. 대형 박물관에. 그냥 일반인들이 보는, 어, 관람할 수 있는 것. 아주 귀한 거는 보이지 않겠죠. 보이지 않는 것 중에 그런 어, 속에 대형 박물관이나 바티칸 박물관에 예, 이렇게 예, 언약궤가 있을 것이다. 근데 또 성경에 보면 애굽 왕 시삭이 와서 왕궁의 모든 보물들을 뺏어갔다 했어요. 그래서 애굽에 이 언약궤가 있다. 또 이런 설도 있대요. 자, 애굽 시, 애굽 왕 시삭이 쳐들어와서 예, 왕궁의 모든 보물들을 뺏어갔다. 그래서 그 중에 이 언약궤도 뺏어갔을 것이다. 그래서 애굽에 있을 것이다. 이집트. 이집트에 가면 또 박물관이 있잖아요. 이집트에 가면 또 그 박물관, 그게 있대요. 저, 홍해에 애굽의 그 로마, 그 전차들이 이제 홍해를 건너는 이스라엘 백성이 다 건너고 뒤따라왔잖아. 수장됐잖아. 수장인데 그 전차 바퀴가 이집트 박물관에 있대. 그러면 그때 시삭이 와서 그 언약궤를 가져가서 이집트에 있을 것이다. 근데 최고 유력한 설이 뭐냐면 이 솔로몬이 솔로몬 성전을 지었잖아요. 하나님께. 모든 준비는 아버지 다윗이 하고 백향목, 백향목으로 모든 어, 그 성전 건축의 준비 자금이나 모든 것을 아버지 다윗이 준비를 하고 건축은 이 아들 솔로몬이 했어. 그 솔로몬이 그 금방패도 만들고 어떻게 해요? 거기 이 모든 성전을 금으로 완전 금으로 도배, 은을 돌같이 여겼다 했잖아요. 솔로몬 시대에. 그래서 이 언약궤가 그러니까 너무너무 귀한 게이기 때문에 적들이 쳐들어오면 전 세계에서 전쟁이 가장 많이 겪은 나라는 이스라엘이 이스라엘. 우리나라도 백 번 넘는 침공을 받았는데, 자, 이스라엘 예루살렘이 샬렘, 살롬, 살롬이 평안이잖아요. 예루살렘이 평안하기를 원하는 그 지명 이름이죠. 예루살렘이. 성경에도 예루살렘에 평안이 있기를 기도하라 이런 구절도 있잖아요. 자, 그래서 그 금으로 다 성전을 만드는데 외적이 침략했을 때는 그 보물들을 숨겨야 되잖아. 그래서 그 밑에 굴을 파서 동굴을 파서 솔로몬이 동굴을 팠을 거다. 자, 성지순례를 가면 그 솔로몬 성전 그 지역에 그 밑에 동굴이 있는데 거기를 들어가려고 하면 신원조회를 하루 걸린대요.
그리고 입장료도 엄청나게 비싸. 볼 것은 동굴밖에 없대요. 그래서 사람들이 그냥 들어가지 않는, 않고 많이 온대요. 근데 그 동굴을 이렇게 탁 이렇게 가면 이렇게 육백 킬로미터가 되는, 육백 톤인가? 육백 톤이 되는 그런 하여튼 엄청나게 큰 바위가 있대요. 그렇게 있고 하여튼 엄청나게 큰 바위가 있고 거기에 보면 사진을 이렇게 탁 찍어보면 그 동굴과 연결되어서 언약궤가 딱 어디 숨겨져 있는데 지금 팔레스타인 지역에 이스라엘 땅이 아니고 있어서 이제 팔레스타인하고 서로 이렇게 아랍, 아랍 지역의 사람들하고 서로 이렇게 화해하고 하면 그걸 다음에 파내면 그쪽에 지금 언약궤가 묻혀 있을 거다. 이렇게 또 추정을 하는 거예요. 실제 언약궤가 지금 어디 있는지는 밝혀지지 않을 현재는. 그런데 이제 이스라엘에서 제삼 성전을 이제 지으려고 지금 많이 준비를 한다는 얘기가 많이 들립니다. 그런데 모든 성전, 제삼 성전이 지어질 준비는 다 해놨다 이런 말이 있는데, 여러분 이 구약시대 때에 하나님께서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의 지도자인 모세하고 만나는 장소가 어디예요? 시내산에서 하나님이 이, 이 성막에 대한 설계도를 가르쳐 주셨을 때에 하나님이 내가 너와 만날 장소는 바로 이 두 그룹 사이, 언약궤 위에 두 천사 사이에서 내가 너와 만나겠다. 지성소는 하나님이 계신 그, 어, 임재하시는 곳, 하나님이 계신 곳이에요. 성막은 바로 하나님을 만나는 곳이라는 거죠. 자, 그래서 우리 신약시대 때는 이 구약의 동물을 잡아서 그 피도 바르고 동물을 잘라서 번제단에 올려서 태워서 향기로운 향기를 하나님께 올려드리고 포도주를 뭐 전제로 하나님께 또 올려드리고 또 소제도 드리고 이런 제사들이 이제는 신약시대에 예수님께서 유월절 어린 양으로 오셨잖아요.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하면 세례요한이 예수님의 길을 예비해 주셨죠. 그리고 세례요한은 순교했답니다. 성경에 나오죠. 그렇게 해서 예수님께서는 유월절 어린 양으로 오셔서 우리의 죄를 다 짊어지시고 이, 이 제물이 십자가의 제물이 되어서 단번에 우리의 죄를 다 도말하시고 다 세상 죄를 지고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고 피를 흘려주셨다는 겁니다. 우리가 그 예수 그리스도의 속죄의 피로 우리의 죄가 눈같이 깨끗하게 씻음 받으시는 줄 회개하면, 하나님께 회개하면 깨끗이 씻음 받게 되는 줄을 어, 우리는 믿는 것입니다. 이렇게 해서 예수님께서 신약시대에 단번에 제물이 되어 주셨기 때문에 우리는 양을 죽이지 않아도 돼요. 않아도 돼요. 비둘기를 죽이지 않아도 돼요. 소도 죽이지 않아도 돼요. 염소를 죽이지 않아도 됩니다. 자, 그래서 얼마나 우리 신약시대에는 편합니까? 동물을 죽이지 않고 또 피도 보지 않고 그렇게 해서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고 교회에서 찬양을 드리고 우리 신약시대 때 구약엔 성막, 신약시대 때는 교회. 그래서 우리가 신약시대 교회는 에베소 교회, 또 에베소, 두아디라, 사데, 에, 이런 빌라델비아, 여러 서머나, 여러 이런 에베소, 갈라디아, 고린도, 신약 성경에 이런 바울이 서신서 보낸 교회들이 많잖아요. 자, 그래서 교회는 초대 교회부터 있었다. 초대 교회부터 있었다. 수도원도 베네딕트 수도원은 우리 교회의 수도원을 보고 따라갔다. 이백 년 더 뒤처졌어요. 천주교가 수도원이. 우리 수도원은 우리 기독교가 먼저, 우리, 우리 기독교가 먼저 이백 년 앞섰다. 그러는 걸 여러분이 아시고, 자, 이 여러분 교회에서 하나님이 계시는 교회, 예, 구약시대의 그 지성소의 언약궤 두 그룹 사이에서 내가 너와 만나겠고, 예수 하나님의 임재를 우리는 신약시대의 교회에 와서 우리는 하나님께 회개하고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며 우리는 죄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면서 우리는 죄 예수님의 십자가의 보혈을 덮고 우리는 우리의 죄를 예수님의 보혈로 깨끗하게 씻음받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의 보혈을 늘 어, 덮고 예수님의 보혈로 우리는 어, 죄, 죄를 다 용서 받을 수 있는 거예요. 죄를 세수비누로 안 되는 거예요. 하이타이, 슈퍼타이, no! 절대 안 되는 거예요. 우리 죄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만이 우리의 죄를 씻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자, 다른 어느 종교든 뭐 믿으면 천국 간다. No! 천국은 죄 있는 사람은 오지 못해요. 열두 진주문이 있는데 천국에 열두 진주문이면 진주는 아픈 그 조개의 그, 어, 고통이 들어왔을 때, 모래가 들어왔을 때 그 진액을 뿜어내면서 그 고통이 그 엉어리가 된 것이 진주 아닙니까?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핍박을 받고 의를 위하여 핍박을 받는 자, 애통하는 자, 어?
팔복 있잖아요. 그렇게 예수님 믿으면서 전도하고 여러분 삶에 예수 까닭에, 예? 손현보 목사님은 군대에서 기절할 정도로 똥도 싸고 오줌도 싸고 그 정도로 두들겨 맞았대요. 교회 간다고. 자, 예수를 믿음으로 고난을 당하는 이런 열두 진주문을 통과해야 되는데 천국에 들어가려면 진주문을 누가 열어주시나? 하나님 열어주는데 죄가 있으면 안 열린다니까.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진주문이 열리는 거죠. 죄를 용서 안 받고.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예, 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의 피를 의지해서 더 하나님께 이 시간 회개의 기도를 하면서 이 대한민국에도 예수님 보혈의 피를 뿌려 주옵소서. 이번 사월 총선에도 예수 보혈의 능력으로 승리하게 하시고 또 질병으로 고통당하는 자 있습니까? 마귀에게 고통당하는 자 있습니까? 예수님 보혈로 깨끗하게 치료 안 받고 승리할 수 있도록 주여 삼창하면서 기도합니다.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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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들에게 예수님 보혈로 덮어주옵소서. 저희들이 알게 모르게 지은 더러운 죄악들을 예수님의 십자가의 보혈로 깨끗하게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예수님 보혈로 덮어주시옵소서. 예수의 이름으로 저희들의 질병이 떠나가게 하시고 예수의 이름으로 가난은 떠나가라. 예수의 이름으로 악한 마귀 권세, 더러운 마귀 권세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떠나갈지어다. 교회의 부흥을 가로막는 더러운 사탄 마귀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떠나갈지어다. 주의 질병을 주는 더러운 사탄 마귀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떠나갈지어다. 이간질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막는 더러운 사탄 마귀, 예배를 방해하는 더러운 사탄 마귀, 주여 하나님의 성도들의 신앙을 방해하는 더러운 사탄 마귀 예수 이름으로 떠나갈지어다. 주님 역사하여 주옵소서. 저희들 예수 이름으로 승리하게 하시고 성도님들 예수 이름으로 승리하게, 한국교회가 예수 이름으로 승리하게 하여 주옵소서. 영안의 눈을 밝혀주시고 하나님 성령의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듣게 하시고 성령의 음성을 듣게 하시고 주여 역사하여 주옵소서. 대한민국을 살려 주옵소서. 대한민국을 살려 주옵소서. 자녀들의 믿음을 살려 주옵소서. 주여 자녀들이 주님의 종이 되어 하나님께 충성하게 하시고 자녀들의 성령을 부어주시고 성령의 불을 내려주시고 자녀들에게 성령의 불을 내려주시고 성도들에게 성령의 불을 내려주시고 교회들에게 성령의 불을 내려주시고 주여 역사하여 주옵소서. 악한 마귀 권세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떠나갈지어다. 예수 이름으로 승리하는 저희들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승리하게 하여 주옵소서. 말씀 읽게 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승리하게 하여 주옵소서. 찬양하게 하여 주옵소서. 늘 찬양이 떠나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을 찬양하게 하옵소서. 찬양하게 하옵소서. 찬양하게 하옵소서. 성경 보게 하옵소서. 기도하게 하옵소서. 기도하게 하옵소서. 전도하게 하옵소서. 전도하게 하옵소서. 성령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주의 피로 이룬 샘을 참 깊고 넓도다. 부활하는 크신 능력 다 찬송할지라. 찬송하세 주의 보혈 그 샘에 지금 나가 주의 깊이 보좌를 그 피로 씻어 맑히네. 죄악 세상 이김으로 거룩한 길 가는 나의 마음 성전 삼고 주께서 계시네. 찬송하세 주의 보혈 그 샘에 지금 나가 주의 깊이 보좌를 그 피 씻어 맑히네. 주 예수를 기피하는 놀라운 그네 하늘나라 즐거움이 매일 새롭도다. 찬송하세 주의 보혈 그 샘에 지금 나가 주의 깊이 보좌를 그 피로 씻어 맑히네. 주기도문으로 기도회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업로드 해야 돼, 업로드.